심화 일 번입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, B라고 할 때 다음 나와 있는 이 방정식의 해가 이 또는 삼일 확률. 자, 해가 이 또는 삼이란 말은 x가 얼마? 이 또는 x가 삼이라는 소리예요. 그럼 먼저 첫 번째 x가 이일 때 대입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. 선생님은 계산 편하기 위해 b를 이항시킬 거예요. b. 자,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일이라고 나오면 b는 얼마가 나와야 된다? 이. 다음 두 번째는 이. 그럼 b는 사. 세 번째는 육. 사는 돼요? 안 돼. 팔이잖아. 주사위는 팔이 없죠. 그래서 총 몇 가지? 세 가지 나왔고요. 다음 두 번째 x는 삼이라고 하면 그럼 삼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. 역시 얘도 계산의 편의를 위해 b로 가겠어요. 그럼 a는 일, 그럼 b는 삼, 이 하면 육, 사는 역시 십이가 되기 때문에 안 돼요. 총 몇 가지? 두 가지. 그래서 자, 전체 몇 가지? 육십육에 삼십육이니까 삼 또는 더하기죠. 얼마다? 삼십육분의 오다. 그래서 정답은 삼십육분의 오.